예진님 시공 끝난 거 아니에요?
전 끝났죠, 이미. 전 7월도 아니에요, 심지어.
여기는 어른이지 완전.
저는 진짜 당직도 했어요, 저번에.
우와.
금천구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고 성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보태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1회 가을맞이 신입공무원 단합대회 진행을 맡은 코미디언 이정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아주 아주 귀하고 소중하고 사랑스럽고 특별한 내빈이자 대회 참가자분들을 모셔봤는데요. 바로 2024년 하반기 기준 금천구의 제일 막내 신생아 생신입 금천구 신입공무원 6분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귀여워! 어서 오세요. 그리고 단합대회를 축하하는 테이프 커팅식을 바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딜 잘라? 여길 잘라? 여길 잘라?
어디 잘라야 돼요?
하나, 둘, 셋, 커팅! 우! 아, 오늘 모이신 6분이 모두 동기분들이라고 들었어요. 서로 어떤 사이신지 설명을 지선 주무관님께서 대표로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올해 7월에 임용된 신입 공무원들이고요. 임용 전에 같이 교육을 가가지고 친해진 동기들입니다.
야, 동기사랑 나라사랑이라고 하잖아요. 아, 첫 출근하기 전에 굉장히 떨렸을 텐데 서로 많은 힘이 되셨겠어요. 이번 대회는요, 공무원 단합 대회인 만큼 그에 맞는 컨셉으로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최고의 지덕체를 겸비한 신입 공무원을 찾아라! 입니다. 후! 자, 하나씩 뽑아주세요.
뭐야?
이게 뭐야? 코요테랑 쿨이야. 코요테랑 쿨. 코요테랑 쿨.
금천구청이니까 금팀, 천팀이라고 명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팀별로 소감을 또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네, 대표로 한 분만 주장 어떤 분이 하시겠어요? 아, 예.
네, 저희 금팀 꼭 열심히 해서 꼭 1등 차지하겠습니다.
아, 천팀 질 수 없잖아요, 천팀. 아, 누가 봐도 여기가 주장이시네. 네.
아, 네, 저희 천팀 열심히 해가지고 금팀 이겨서 꼭 이기고 돌아가겠습니다.
이야, 신경전이 살벌한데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천구에서 일하는 공무원이 이것을 많이 알고 있다면 아주 인기가 있을 확률이 높죠. 10초 안에 관내에 있는 금천구 맛집 5개를 연이어 말한다면? 맛집 5개를 연이어 말한다면?
네, 팀끼리 상의하셔도 됩니다.
그냥 금천구청 앞에 있는 거 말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맛집이라고 하면 맛집이지.
뇌곰탕, 시골무쌈, 엉클스 키친, 이화순댓국,
아, 아직 신입 공무원분들이라 맛집에 대한 정보가 어려우실 수 있어요. 괜찮아요?
이화순댓국 그다음에
기빈.
<laughs>
그거 뭐냐 요즘 원다정 원다정.
아씨.
천팀에서 먼저 나왔어요. 네, 천팀에서 10초의 연이어 금천구 맛집 5개 가보겠습니다. 1,
오간의 플로버, 카오룽, 오간의 플로버, 카오룽, 6월 식당, 별단돼지, 별단돼지.
1. 맞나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와, 이거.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범죄도시는 금천경찰서의 강력반 형사들이 조직폭력배를 검거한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입니다. 그렇다면 범죄도시와 같이 제목이 네 글자인 영화 5편을 네 글자인 영화 5편을 10초 연이어 말해주세요!
와, 왜 이렇게 어려워?
안국, 해바라기,
어.
5개.
국제시장.
제목이 네 글자인 영화.
겨울왕국.
겨울왕국.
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백설공주 영화 있어.
해봐, 해봐.
나도 영화 있지 않아?
오케이.
천팀!
아씨.
천팀에서 먼저 일어났어요? 자, 천팀에서 먼저 일어났어요? 자, 정답 말씀해 주세요.
인어공주, 신데렐라, 백설공주.
저, 영어로 있나?
인어공주, 신데렐라, 백설공주. 서울의 봄, 서울의 봄,
겨울왕국, 겨울왕국, 겨울왕국.
겨울왕국. 아,
10초 땡!
하나가 생각이 안 났다.
하나가 생각이 안 나요, 저희 가면.
하나가 생각이 안 났다.
그러니까.
아이언맨, 어벤져스, 청년경찰, 국제시장, 국가대표.
아, 정답입니다! 아, 정답입니다! 와. 아이, 저기는 되게 안 어울리게 그 디즈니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아, 각종 공주가 다 나오더라고요. 네, 좋았습니다. 금천구 명소 5개를 연이어 말한다면?
안양천, 호압사, 시흥계곡, 금천구청, 그리고 지벨리 시민청.
정답입니다! 아, 금팀! 아, 좋아요, 좋아요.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유일 패션을 주제로 하는 영화제이자 올해로 4회째를 맞이한 금천 패션 영화제가 지난 9월 성황리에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모델 출신 연예인 5명을 10초 안에 말씀해 주세요.
모두 출신 연예인.
송종현, 김구, 이종석, 이수혁.
한혜진, 장은주.
하나만 드리면 강동원 씨 뭐 이런 사람 있겠죠? 모델 출신 연예인. 오! 금팀! 오! 무슨 일이야? 네. 오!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잘해?
네.
그래, 이광수도 있고.
왜 이렇게 잘해?
정답.
정답!
송종현, 이종서, 이수혁 그리고 <laughs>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강동원!
김영대? 김영대.
맞아.
강동원 왜 안 했어?
그래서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마음이 급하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 말씀해 주세요.
장윤주, 한혜진, 이광수, 차승원, 차승원.
하나가 생각이 안 나요, 저희 가면.
와, 미치겠다. 시간 차. 금팀 이번 맞추면 우승이에요.
홍종현, 이종석, 김우빈,
이종석, 김우빈,
그리고 이수혁, 그리고 강동원.
정답입니다. 우! 아, 이렇게 해서 금팀이 100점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두 번? 두 번 하네?
제가
지금 울고 있어요. <laughs> 울먹거려요.
어떻게 알았어요?
잠깐만, 잠깐만!